그래서 목표는 뭐 한 3, 4시 정도 퇴원이 될 것 같고, 사실은 저희 선생님들은 우리 뮤주의 입원을 간절히 바랬어요. 너무 이쁘니까.
아니 진짜 지금도 말하셨다고요.
<laughs> 아, 지금도 그러죠, 그죠?
인셉션 선생님이 저번 주에 나가시면서도 입원했으면 좋겠다.
아, 그러니까. 뮤주 입원해야지 막. 지금 수술방에서도 난리 나죠. 지금 수술방 갔는데 수술 테이블에서 지금 뭐 하고 있는지 알아요? <laughs> 하고 있어요. <laughs> 테이블에서. 안 들어가요. 뭔가 모든 체온이든.
길게 세요.
<laughs> 그 수술을 잘할 자신은 있는데 수술 후에 아이가 조금 아플지 많이 아플지는 차이가 좀 많이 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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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만큼만 아팠으면 좋겠어.
근데 나나가 좀 특이했고 특별한 아이였어요.
나는 진짜 거의 안 아팠어.
나나가 특별한 아이고, 일반적으로는 슬개골탈구 수술하고 아파하긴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한쪽만 수술하면 저희가 당일 퇴원을 추천하고, 양쪽은 일반적으로 입원을 더 추천하긴 해요. 왜냐면 일주일 동안 특히 3일은 잘 못 일어나고 못 걷고, 다리만 놓고 보면 나이가 2살도 안 됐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거는 양쪽 수술하고 나서 그냥 성공하면 회복 기간이라든가 재활 쪽에는 엄청난 장점이 있고, 근데 단점은 너무 아프다는 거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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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재활의 장점이 간다는 게 아픈 걸 참고 움직였으니까 재활의 장점으로 가는
네.
네.
거니까. 그리고 두 번째는 입원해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리만 놓고 보면 양쪽이 맞는 것 같고, 그래서 약간 욕심 부리면 양쪽 수술을 하고 나서도 2.4kg니까 당일 퇴원하는 아이들도 있긴 하거든요.
네.
장점은 회복 기간과 재활로 도움이 된다는 거, 이런 것들이고, 단점은
네.
많이 아파.
좀 많이 아픈 거랑 일주일 입원하거나, 입원은 물론 보호자님 요청이 많을 수도 있는데 약간 합병증이 이론적으로 좀 올라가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케어가 자신이 없어요. 집에서. 그러니까 어차피 제가 뭐 예전 그때 나날 때랑 좀 여유가 있을 때였으면 둘이 케어를 하면 되는데 지금 와이프가 온전히 케어를 해야 되는데 와이프의 멘탈이 애를 잡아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래서 한쪽 하고 한 이제 3개월 정도 뒤에 다시 한쪽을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네, 근데 저 궁금한 게 한쪽을 하게 되면 이 다리를 못, 이 다리는 아프니까 안 쓰니까 자연스럽게 오른쪽이 그럼 더 쓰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이 다리가 더 안 좋아질 가능성은 없나요?
있죠. 예. 있죠.
<laughs> 그렇죠.
예, 없진 않죠. 예. 양쪽 다 안 좋은 건 맞아서 너무 선천적으로 너무 약하게 태어난 건 맞거든요.
네, 네, 네.
말도 안 되게 이쁜 대신 선택이야. 예.
제가 뭐 감히 끼어들 그건 아니고, 근데 이제 의료행위라고 하는 게 약간 다 100% 개런티 된 게 아니라 뭐 이게 약간 어디로 튈지 모르는 게 조금씩 있긴 있잖아요. 근데 이제 그 선을 넘지 않는 게 되게 중요한데, 진짜 운이 좋으면 양쪽 수술하고 일주일 입원했을 때 괜찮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퍼센트로 하지만 그렇게 했을 때 행복할 확률이 한 80%는 되긴 하거든요. 10% 아이들이 너무 힘들어하거나 약간 이래서 문제인 거니까. 그래서 약간 이걸 제가 그래서 감히 결정을 못 한다는 건데, 한쪽만 해도 아프긴 아파요.
안 게.
그 집에서. 그래서 네.
그러니까 하고 남편이 말하는 건 나머지 강아지가 두 마리가 더 있으니까 이 한 마리 그 언저리 위주로 케어하는 게
예.
예.
힘들지 않겠느냐라는 말인데 그거는 힘들겠죠, 사실은. 한 마리를만 데리고 있는 게. 근데 뭐
입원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안 돼요.
이번에 일단 뭐 안 돼요. 저희가 잠을 못 자요.
안 돼요.
예.
저는 안 돼요.
그, 예.
제가 입원이 안 돼요. 제가 분리불안이에요. <laughs> 분리불안이 남한테 있는 게 아니라 저한테 있기 때문에.
저는 예. 저 이 스트레스를 제가 받을 수 없어요.
적어주세요. 여기. 그래서 사실 두 다리 하고
네.
바로 데려가는 것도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거는
용기를 내요. 그러면 담대하면 가능해요. 담대하면.
근데 그것도 안 돼요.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에 한
<laughs>
그거는 입원을 하고 당연히 여기서 어느 정도의 케어가 있어야 된다고 저는 반드시 생각해요.
다리밖에 안 되겠고, 그러니까
두 다리는.
네. 네, 입원하면 되잖아요.
안 된다니까요.
<laughs>
그러니까 1번이 안 된다고요.
아, 진짜 웃긴다.
저희 그 병원 다른 병원에서 진단을 받고 일로 온 거잖아요.
네. 네.
그때 그 수술하는 게 요 펜을 하나만 받고 나머지 밑에 뭐 Y자로 한다 그랬나?
네. 네.
뭐 어드레스?
네.
뭐 이상한 걸 한다고 했었는데 그건 또 뭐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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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게 수술을 하면 그게 이거예요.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핀을 one pin, 우리 나나처럼 뭐 2kg대면 one pin 할 수 있죠.
아, 그래요? 네네. 네네. 네.
근데 one pin 플러스 TBW가 방금 하신 그 와이어, tension band wire라고
아, 네. 네, 네네.
아,
하는 거고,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요. 네.
그 다음에 two pin, two pin. 근데 여기에 따라서 합병증이 전혀 없었어요.
네.
제 경험도 그러거든요.
네.
사실 수술을 잘하면 합병증률이 핀을 어떻게 따는 거에 대해서 관련 있는 건 전혀 없어서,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수술을 하고 나면 뭔가 이렇게 바뀌잖아요.
네. 네네.
근데 one pin보다는 two pin이 12배 정도 강력하고, two pin보다는 TBW가 강력한 게 많은데, 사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뼈를 완전 절골이 아니라 뭐 부분 절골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에 과학적으로는 그래서 <laughs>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니, 저희 이제 그 정도의 수준은 아니었어요. 네네.
그냥 이거는 사실 이게 tension band wire예요.
아, 네. 그래서 그게 갑자기 왠지 궁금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아니죠.
그러면 저희에도 저게 들어가나요?
얘는 14kg고 시바니까
아,
네.
제가 시바 아이한테 야, 내일부터 산책해도 돼요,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아,
아,
양쪽을 동시에 하거나 너무 비만하거나 시바이누에서는 와이어를 할 수 있고, 그냥 뭐 6kg면 이렇게 two pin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근데 지금은 제 일반적으로는 two pin을 하긴 해요.
네. 네. 네네.
그래서 뮤즈도 오늘 2.4kg지만 two pin을 시도할 텐데 안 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냥 one pin으로 나올 건데.
네, 그래서 그냥 나라도 그 나라 때도 그렇게 말씀을 하신 결국 원핀으로 낸 거라.
예, 예. 그러니까 예. 근데 와이어의 단점이 자극이 좀 있어요, 확실히.
네. 아,
왜냐면 그 와이어가 건드니까 피부를 이렇게.
음, 아, 그러면 안 할래요.
아.
예, 그래서 웬만하면 잘 안 해요, 와이어를 잘.
그러면 저 이제 수술하시기 전에 왜 카톡으로 이제 안내를 해주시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거기서 이제 유튜브 영상이나 이제 이후에 수술 이후에 이제 어떻게 처리, 뭐 냉찜질을 며칠 하고 온찜질 이후에 하고 이런 거 나중에 그 주시나요?
네.
혹시?
예. 저희가 브로셔를 드려요.
글자로 주시나요?
그러니까 우리 나나 때는 그 브로셔가 없었고 저희가 책자가 좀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아예 우리나라는 재활을 전공한 교수님이 아예 안 계시고, 그럼 학교 다닐 때 수술 후의 돌봄에 대해서는 굉장히 간략하고 사실 제대로 체계적으로 배울 수가 없죠.
네. 이사간 그 책자? 네, 그거만. 네. 네.
왜냐면 외과 교과서 따로 재활 교과서 따로인데 외과 교수님 따로 재활 교수님 따로고, 그럼 재활만 하는 분의 미국에서는 레지던트 과정들이 따로 있고 전문의 과정이 따로 있는 굉장히 전문적인 분야고 사람도 당연히 그런데 우리나라는 지금 그 분야가 아예 교수님 아예 안 계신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재활 교과서를 볼 일도 없고 외과에 있는 재활 부분은 <laughs> 요만해요.
네.
<laughs> 거의 없어요. 그죠? 수술이 목표니까. 재활은 기능이 목표죠. 잘 걸어라.
네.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유료로 자문을 받아서 아예 미국 동물병원에서 평균적으로 슬개골이나 십자인대 수술했을 때 이렇게 돌보는 게 최선이다 라고 하는 컨설팅을 받아서 그거를 그대로 브로셔로 드릴 텐데
네. 아, 네.
네.
그만큼 신뢰할 수 있다는 거죠. 왜냐면 유료로 <laughs> 받을 거니까. 그냥 드는 말이 아니라 따로.
아, 열심히 해야겠네요.
아, 네.
근데 저희가 6주 만에 하라고 했던 운동, 그것도 되게 빨랐다고 생각했는데 재활 전문의 선생님이 보시기에는 야, 이거 너무 느려.
네.
아,
2에서 6주 사이에 이 운동을 시작해야지 관절 주변에 유착되는 거를 막을 수가 있어.
네. 네.
재발이 없는 거는 이 재활을 한다고 도움이 되지는 않겠지만 수술 부위 주변의 유착을 너가 줄여야지.
나중에 일, 네.
만약에 2달 지나서 이런 재활을 시작하면 이미 유착이 다 진행됐기 때문에 그때는 훨씬 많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들고 심지어 잘 돌아오지도 않아.
힘들다. 네. 네.
그러니까 수술 직후에 뭐 피부 수술 부분을 문질러 주기부터 시작해서 뭐 냉찜질, 온찜질로 시작해서 체계적인 운동이 좋다고 알려진 게 있는데,
네네.
네.
확실히 미국 재활 전문 선생님 컨설팅을 받고 저는 너무 좋았던 거는 교과서로만 제가 재활 책을 봤을 때는 막 수동적으로 굽혔다 폈다를 시키고 막 하는데 이게 사실 좀 힘들어요. 아이들이 힘들어하거든요. 그리고 못 하시는 분들이 태반이거든요.
저희들 되게 좋아요.
아, 그래요?
<laughs> 다 어릴 때부터 다 그거 소리만.
근데 하면 좋아. 하면 좋아. 그럼 하시면 베스트긴 해요.
네.
근데 이거를 아까 그 까발레티 넘기라든가 다른 걸로 대체하는 거예요.
어,
음.
능동적으로 자기가 움직이는 걸로. 그러니까 둘 다 하면 좋아요.
근데 너무 이게 체중 감소는 좀 해야 되나요? 아니면?
뮤즈가 얼굴은 연예인인데 몸매는 이게 지방이에요. 기름.
네.
이것도 약간 뱃살이고 내장 지방도 약간씩 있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얼굴이 연예인인 만큼 몸매도 좀 관리되는 아이면 겉보기 좋은 게 아니라 7살 이후에 삶의 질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음식을 먹더라도 병원마트에서 파는 지방 들어간 간식들, 무분별한 맛있게 나온 영양제 이런 거는 먹이지 마시고, 직접 삶은 계란 흰자, 노른자 말고 직접 삶은 닭가슴살은 첨가제가 없고 보존제가 없고, 직접 사과 한 조각 드실 때 뭐 손톱만큼 주신다, 당근을 손톱만큼 준다, 이런 야채 과일 다 먹이셔도 되고, 다만 대부분 살찌는 거는 좀 노른자는 흰자의 3~4배란 말이에요. 소고기는 칼로리가 훨씬 많고 병원마트 파는 여하튼 모든 것들은 맛있게 나온 모든 것들은 살이 쪄요. 그래서 그런 걸 먹이지 마시라는 얘기.
사료만 와이프가 이제 애들 활동량 계산해서 그거에 맞춰서 그람수 맞춰주거든요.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은 사실은 비만은 아니라서 그냥 괜찮은데 약간 과체중이다.
근데
굳이 따지면
조금 줄여야겠긴 하겠네요.
네,
조금 줄이는 건 맞다. 300g 줄이면 이상적이긴 하다. 수술을 했을 때 90%는 매우 만족. 아, 오케이, 뭐 괜찮았어. 근데 이제 10%가 수술한 걸 후회하거든요. 그게 좀 심하게 토하거나 심하게 기침하거나 포메가 탈모 X라고 해서 탈모가 털이 아예 안 나거나
예.
네.
아, 예.
한 2년 지나면 나거든요. 뭐 그런 일이 이루어지거나, 그래서 기침이 심하거나 구토가 심하면 입원, 감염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면 그냥 좀 치료 기간이 늘어난다.
기침은 좀 그럴 수. 아.
한 5% 정도 확률에서 기구를 뺄 수 있어요. 핀이 튀어나오거나 핀이 부러지거나 움직이면. 근데 대부분은 또 안 빼고. 그래서 목표는 오늘 수술하고 아까 저희가 드리는 브로셔대로 재활하시고 두세 달 후에 재검해서 완치 판정받고 졸업하는 게 목표고, 근데 만약에 중간에 이런 일이 벌어지면 병원에 오실 수 있고요. 여기 서명해 주시면 수술 들어가고요. 그래서 결론은 다행히 이제 이런 게 부분절골로 됐고, 그 다음에 출혈, 집에 가시면 또 <laughs> 연락 주시고요.